안녕하십니까? 운명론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수 임영웅, 영웅, 신미생, 양띠, 이 음원 차트 1위 검색 100만 검색 실시간. 그래서 부랴부랴 임영웅 가수 찾아보았습니다. 나는 운명론자입니다. 이제 금년 신축년을 이제 대입을 해서 그 사람의 사주에, 요 사주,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사주에 이제 신축년을 대입하고 또 이름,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또 신축년에 또 이제 대입을 해서 과연 나는 <laughs> 운명론자다 보니까 이렇게 운이 닿았구나. 운이 이렇게 충돌을 했구나. 그래서 운이 이제 우리가 이제 때를 기다린다. 때다. 그래. 언젠가는 때가 오겠지. 내 때가 오겠지. 그 때가 언젠가. 이렇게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는 가끔 토정비결도 보고 매년 매년 연도를 대입을 해서 토정비결도 보고 이제 성명 이름풀이를 해보고 또 그래서 길흉 이제 좋은 일과 나쁜 일을 찾아보고 좋은 일은 더 즐겁게 또 흉한 운은 또 약하게 피해가게 이렇게 찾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보다는 이름, 임영웅이라는 이 획수, 이름의 신축년이 아주 대길이라. 운이 좋아요. 운이 이름에. 근데 본래 사주에 대입을 해서 신축년, 사주에 대입을 해서 운이 좋으면 더 즐거움이 배가 되는데, 주어진 이름에 신축년을 대입을 해서 이제 좋다 나쁘다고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사주에 이제 대입을 해서 운이 좋은 것보다는 절감이 삭감이 되는 거예요. 절반. 이름은 신수의 절반이 대입이 된다 이런 얘기. 그래도 절반이라도 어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름이 좋아야 한다, 이름이 좋아야 한다 그런 얘기를 하죠. 사주는 조금 약해도 사주는 타고난 거잖아, 그죠? 타고난 거라도 이름은 주어진 거잖아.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잖아. 이름 홍길동이로 할래, 말동이로 할래, 개똥이로 할래. 네가 선택을 해봐. <laughs> 나 개똥이로 할래요. <laughs> 나 소똥이로 할래요. 이렇게 선택이 되는. 그런데 이 사주는 선택이 안 되잖아. 선택은 주어진 대로 살아야 되잖아. 근데 이름은 내가 선택을 나 찍어가지고 나 이 이름 할래요. 이거 길동이로 할래요. 말동이로 할래요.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름이 좋아야 한다. <laughs> 이름이 한복한다. 이름값을 한다. 이름. 근데 이렇게 사주도 좋고 이름도 좋으면 기쁨이 배가 되는 거야. 근데 사주에는 운이 조금 부족해도 이름의 운이 좋으면 그 부족한 걸 채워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년월일은 우리가 선택해서 태어날 수는 없잖아. 근데 이름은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 그래서 이름을 잘 지어야 되는 거예요. 좋은 이름, 나쁜 이름. 그래서 금년에는 이 임영웅 생년월일 토정비결보다는 영웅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이제 길운이다. 이름이 그 운을 덮어간다. 덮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운이 사주에 비해서 절감이 삭감이 되더라도 절반이라도 좋은 거 어디야. 그거 대단히 발전하는 거잖아. 그래서 금년에 이 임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오행학적으로 대단히 좋아. 근데 작년엔 경자년이 경자년에 임웅이라는 이름은 좀 안 좋았어요. 근데 신축년, 금년이 딱 해가 넘어오니까 소의 해로 넘어오니까 이름이 빛을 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금년 운은 상당히 좋아요. 이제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이제 좋습니다. 근데 이제 뭐 물론 내년 2022년 운은 또 그때 가서 또 새로 이제 추리를 해야 되겠지만 금년 신축년에 빗대해 가지고는 운이 좋다. 발전을 한다. 그래서 금년에는 새로운 것을 이번에 뭡니까 그거 내 이거 적어놨는데 노래 제목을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laughs> 내가 이렇게 적어내 작가가 적어줬습니다. 그래서 보고 있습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음원 차트 1위, 그리고 <clears throat> 검색 100만 순실시간으로 엄청나잖아. 근데 이제 우리가 초중말, 그러니까 금년을 1분기, 2분기, 3분기로 나눈다면은 후반기에 들어와 가지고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한 번 더 또 뭔가 빵 하고 히트 칠 거리다 이래. 그러니까 초반하고 이 초말 두 번의 기회가 있다. 아, 대단한 거죠. 이렇게 히트 칠 수 있는 이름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금년 이제 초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라는 노래를 히트를 하고 후반에 들어와서 한 번 더 히트 칠 노래가 있다. 왜? 노래가 직업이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노래라 그러는데 만약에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금년에 뭐 신상품 하나 초에 내놔서 이 훌륭한 이제 홍보가 되고 수입이 되고, 또 이제 그 9, 10월 달에 가서 한 번 더 신상품이 나와서 또 홍보가 되고 수입이 된다. 그러니까 금년이 두 번 되는 기회다, 이런 얘기. 그래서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금년이 아주 좋아요. 근데 작년까지는 안 좋았어. 근데 금년 들어와서 딱 좋은 거야. 여기 사주는 운에 대해서 조금 약해, 운이. 이 사주에 대해서는 이제 연이 갑오 오화가 들어있는데 이 오화가 잡혀가지고 조금 약해. 근데 운이 그거를 이제 메꿔주니까 바란다, 길하다. 그리고 내년은 또 내년 가서 또 새로 대입을 해야 되니까 내년은 또 내년대로 또 다른 운이 오겠죠. 감사합니다.